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연일 거세지면서 일상생활 곳곳에서 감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수원에서도 이 주 들어서만 스무 명이 넘는 추가 확진자가 나왔는데요. 수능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이라 더 걱정입니다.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.
수원의 한 고등학교 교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. 일주일 전 이 학교에 다니는 학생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전교생이 원격 수업에 들어간 겁니다. 다행히 나머지 학생과 교직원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오는 칠 일까지 비대면 수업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. 수원 내 산발적인 감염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타 지역 확진자와 접촉해 감염된 경우부터 해외 입국자, 깜깜이 감염까지 이십삼 일부터 닷새 사이 스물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주 후반 들어 확산세가 더욱 늘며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만 열세 명이 확진됐습니다. 금요일 확진자 가운데 한 명은 수원 지역 요양시설 종사자로 알려져 우려를 더 키우고 있는 상황. 전국적으로 하루 오백 명이 넘는 신규 확진자가 나오는 가운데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수능이 특히 걱정입니다. 정부는 수험생들뿐 아니라 모든 국민이 도와줘야 수능 방역에 성공할 수 있다고 호소했습니다. 수능 전까지는 최대한 모임이나 종교 활동 등을 자제해달란 겁니다.
학생들의 오랜 노력이 안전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그 전까지 최대한 감염 확산을 줄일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
한편 지난 목요일부터는 경기도를 포함한 전국 대부분 고등학교 수업이 원격으로 전환됐습니다. 다음 달 삼 일 예정된 수능 시험에 경기도는 삼백사십이 개 시험장에서 십삼만 칠천육백구십 명이 응시할 예정입니다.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.